가끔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 강아지 지금 기분 어떤 걸까요? 꼬리를 흔들면 무조건 기쁜 걸까요? 귀를 쫑긋 세우면 항상 집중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강아지는 말을 못할 뿐이지 몸 전체로 감정을 이야기하는 동물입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꼬리, 귀, 표정, 자세, 그리고 소리로 읽는 강아지의 감정 언어들을 한번 정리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숙지하신다면은요, 여러분은 강아지와 정신적인 교감을 더 깊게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강아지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요, 딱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꼬리의 움직임, 귀의 방향, 얼굴의 표정, 몸의 자세, 내는 소리의 종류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형태, 위치, 움직임, 소리를 함께 잘 관찰하다 보면은요, 강아지가 지금 기쁜 건지, 불안한 건지, 경계 중인 건지, 화가 난 건지, 흥분한 건지를 거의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먼저 꼬리부터 살펴보면은요, 꼬리의 위치는요, 감정의 방향을 말하고요, 흔들림의 정도는요, 감정의 깊이를 의미합니다. 꼬리가 위로 점점 들릴수록요, 자신감이 있는 상태고요, 꼬리가 아래로 내려갈수록요, 불안하거나 두려운 상태입니다. 또한 감정의 정도 표현에서요, 꼬리를 천천히 흔들면요, 감정의 깊이가 비교적 얕은 거고요, 꼬리를 빨리 크게 흔들다면은요, 감정의 깊이가 크고 깊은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기쁘면요, 정신없이 흔드는 거죠. 꼬리를 높이 들고 부드럽게 흔들 때는요, 기쁘고 자신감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다리 사이에 꼬리를 말아 넣으면은요, 무섭거나 위축이 됐을 때의 의미입니다. 수평을 유지하고요, 꼬리를 살짝살짝 흔들다면은요, 집중하거나 경계 중일 때입니다. 꼬리끝만 빠르게 움직인다면요, 짜증이 나거나 긴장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강아지의 귀는요, 강아지에게 불안과 자신감의 바로미터입니다. 앞으로 쫑긋 세워져 있으면은요, 저게 뭐지 하며 관심을 가지는 중이고요, 자연스러운 위치라면은요, 현재 편안한 상태입니다. 근데 귀가 뒤로 젖혀지면요, 불안하다는 의미이고요, 머리 뒤로 완전히 젖혀서 눌리면은요, 무섭다, 복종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 강아지의 얼굴 표정도 있습니다. 강아지는요, 주로 입과 눈, 입꼬리의 미묘한 움직임으로 감정을 드러냅니다. 입이 살짝 열리고 혀가 나왔을 때는요, 완전히 relaxing, 즉 편안한 상태입니다. 입이 꽉 다물려 있거나 입술이 긴장돼 굳어 있으면은요, 불안하거나 경계 중인 상태입니다. 입꼬리가 뒤로 당겨지고 눈이 커지면은요, 두렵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입꼬리가 살짝 올라오고 얼굴이 부드럽게 풀려 있다면은요, 이것은 여러분의 미소를 흉내는 행복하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갑자기 쩝쩝거리며 입맛을 다시거나 하품을 한다면요, 이것은 calming signal의 일종으로 긴장을 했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의미로요, 스스로를 진정시키기 위해 보여주는 이런 행동입니다. 네 번째, 자세를 알아볼 건데요. 강아지 몸의 자세는요, 전체적인 감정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몸이 relaxing 돼 있고요, 옆으로 누워 있다면은요, 완전히 신뢰하고 편안한 상태입니다. 앞다리를 낮추고 엉덩이를 들고 있다면은요, 이것은 놀자, 이런 신호입니다. 몸을 움츠리거나 낮춘다면은요, 불안하거나 겁먹은 상태입니다. 몸이 세워지고 가슴을 내밀고 있다면은요, 자신감을 보이며 경계의 대상과 기싸움을 하는 중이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몸이 뻣뻣하고 꼬리가 세워져 있다면은요, 공격 직전의 경고 신호이기도 하고요, 더 다가오면 물겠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느긋하게 풀어져 있거나 배를 내보일 정도라면은요, 정말 편안한 상태고 안정적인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로요, 강아지가 내는 소리 역시 중요한데요. 짖는 소리, 낑낑거림, 으르렁거림 전부 당연히 감정 표현들입니다. 강아지가 내는 소리의 경우는요, 톤이 높으면은요 대체로 긍정적인 감정 표현이 많고요, 톤이 낮고 길면은요 부정적인 감정 표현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짧고 높은 톤으로 짖는다면요, 엉! 이렇게요, 반가움과 흥분의 표현입니다. 반가워, 좋았어, 놀아줘, 즐겁다 이런 의미입니다. 낮고 길게 짖으며 우웅, 어웅 이런다면은요, 경계하거나 경고 중인 겁니다. 더 다가오지 말아라, 공격한다, 무섭다 이런 의미인 거죠. 낑낑거린다면요, 위핑이라 그러죠. 불안하거나 주의를 끌고 싶은 거예요. 불안해, 두려워, 무서워, 나 아파, 뭐 이런 의미고요. 으르렁거린다면요, 이건 잘 아시죠? 위협 혹은 방어 반응입니다. 더 다가오면 물겠다, 가까이 오면 한 대 친다, 뭐 이런 의미고요. 하울링, 우 하면서 길게 운다면은요, 외로움이나 무리의 호출 신호입니다. 뭐 거기 누구 없어, 뭐 누가 좀 이리 좀 와봐, 나 심심해, 뭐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강아지의 감정을 읽을 때요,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중 한두 가지만 보고 판단한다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꼬리는 흔들지만 귀가 뒤로 젖혀져 있다면요, 불안으로 인한 흥분 상태일 수도 있고요. 입은 벌리고 웃는 것 같아도 몸이 뻣뻣하게 굳어 있다면은요, 불안과 공포로 인해 입을 벌리고 경계심을 보이는 중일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꼬리, 귀, 표정, 자세, 소리를 종합해서 봐야 강아지의 진짜 감정을 정확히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아지는 사람과 달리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항시 온몸으로 격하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꼬리의 방향, 귀의 각도, 눈빛, 몸의 긴장도, 목소리까지 모든 게 나는 지금 이렇게 느껴요라는 이런 메시지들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걸 읽을 수 있는 순간 여러분과 강아지의 관계는요, 훨씬 더 깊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오늘 어떤 표정과 어떤 꼬리 형태로 감정을 표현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반려견의 이야기를 꼭 남겨주세요. 오늘은 강아지의 감정 표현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추천하는 많은 강아지 용품과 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나 간식, 용품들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곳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관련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카이빙을 촘촘하게 해놨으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긴다면요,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세요. 아셨죠?